자, 이제 두 번째 파트 어, 우리가 시작을 해야 되겠네요. 그죠? 자, 두 번째 파트는 주요 기업 채용 프로세스 소개, 이렇게 이름을 붙여봤습니다. 목차에서 제가 소개 드렸었죠. 이제 우리는 전반부에 제가 말씀드린 역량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기업들이 그러면 그 역량을 정의한 그 내용을 각 절차에 어떻게 또 반영을 시켰는지를 제대로 좀 알아야 될 것 같아요. 자, 복습 한번 해볼까요? 역량이 뭐죠? 고성과자의 특성. 그리고 사기업은 이런 것들을 인재상을 바탕으로 해서 단어 형식으로 좀 표현을 해왔고, 국가는 어, 지식기술 태도, 이런 형식으로 역량을 정의를 해왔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이제는 이 그림을 통해서 역량이 과정 중에 어떻게 반영되고 있는지를 제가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이 인원 뭐 천 명을 뽑을 때 백 대 일인 경우를 해서 어 그 서류 전형에서 많은 사람들이 어 대거 탈락을 하는 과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서 여기에서 고민들이 많은데 서류 전형에서 어쩔 수 없이 어 탈락을 시킬 수밖에 없는 이유, 다 만나봐야 되지만 현실적으로 좀 그러질 못하는 상황에서 어쨌든 스펙을 기준으로 사람을 지금까지 정리해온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왜 갑자기 역량 기준으로 이렇게 바꿨을까요? 사실 스펙을 기준으로 해서 서류 전형을 하면 채용 담당자 입장에서는 상당히 편합니다. 제가 채용 담당 역할을 해봤잖아요. 제가 예전에 근무했던 아시아나 항공은 정말 다양한 직종들을 뽑습니다. 사무부터 경영관리부터 시작을 해서 뭐 정비, 그 다음에 승무원, 그 다음에 간호사도 뽑았고, 그 다음에 뭐 운항관리, 또 뭐 저 공항에서 근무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비행 실제로 조종하시는 분들, 뭐 다양한 직종, 뭐 조리하시는 분들, 케이터링 사업부가 있으니까 지원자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특히 뭐 승무원 이런 경우는 지원자들이 너무 많아서 어떤 식으로 해야 되냐면, 여러분들은 만약에 어느 그 원하는 기업에 내가 지원을 했는데 서류 전형 결과를 얼마 만에 알려주길 바라십니까? 한 달 기다리실 수 있어요? 안 되죠. 적어도 아무리 늦어도 일주일 이내는 당신은 서류 합격했다 탈락했다 이걸 얘기를 해줘야 돼요. 그런데 지원자가 십만 명이야.
이 사람들을 어떻게 일주일 안에 추려서 그 탈락과 합격 여부를 알려줄 수가 있을까요? 그동안 차선책으로 스펙을 선택을 해온 건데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 엑셀 파일 잘 아시죠? 엑셀. 엑셀에 그 if 함수의 그 모든 스펙들에 대해서 점수를 부여를 하는 거예요. 뭐 어떤 학교는 몇 점, 어떤 전공은 몇 점, 나이, 이 나이 때는 몇 점, 뭐 토익 몇 점 때는 몇 점, 자격증이 몇 개면 몇 점, 뭐 군대를 갔다 왔으면 몇 점, 안 갔다 왔으면 몇 점, 이런 것들을 다 자격증에 대해서도 각각 다 점수를 부여한 다음에 sum을 하면 점수가 합이, 합산이 돼서 나오죠. 그리고 나서 뭐 하면 돼요? 정렬하면 되잖아요. 그럼 일 등부터 십만 등까지 나옵니다. 그리고 거기에 해당되는 인력 그 합격권에 있는 사람들한테 우리가 통보를 해주면 돼요. 몇 월 며칠까지 필기시험을 보러 오세요. 만약에 필기를 안 보는 곳이라면 면접을 보러 오세요. 이렇게 하면 되죠. 정말 편한 방식이었어요. 근데 왜 이 편한 방식을 두고 굳이 어려운 이 역량 기반으로 어, 바꿨을까요? 혹시 그게 궁금하지 않으세요? 저는 굉장히 궁금했는데 저만 궁금해하는 건가요? 자, 그 부분에 대해서 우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이 스펙은 어, 상당히 좀 객관적인 지표예요. 누군가 제가 왜 탈락했습니까? 그럴 때 어, 당신은 요거 요거 요렇게 해서 합산을 했는데 전체 다른 경쟁자들 보세요. 당신보다 훨씬 높았잖아요. 그러니까 탈락했어요. 그럼 아, 그래요? 이렇게 수긍을 시킬 수 있는 객관적인 지표로서 너무나 괜찮은 지표입니다. 그러나 한계가 있죠. 한계. 정말 학교 다닐 때 공부 잘하고 이런 사람들이 진짜 일을 잘할까요? 아니 뭐 그런 사람도 있어요. 근데 절대적으로 무조건일까요? 무조건? 무조건? 스펙이 높은 사람들이 무조건 일을 잘할까요? 기업은 여기에 대해서 의문을 제기한 거예요. 게다가 갑자기 세상이 저성장 시대가 돼버렸어. 너무 경쟁이 치열해진 거예요. 우리나라에는 아이엠에프라는 걸로 왔죠. 그죠? 여러분들 아이엠에프 때 아마 어, 기억이 잘 안 나실 거예요. 너무 어린 나이여서. 근데 아이엠에프가 대한민국의 그 성장이 완전히 멈춰버린 그런 시기였거든요. 자, 저성장 시대, 그 이후로 지금까지 계속 저성장 시대 되고 있고, 이천팔 년도에 금융위기로 한 번 더 저성장의 그 시대가 다시 한번 시작됐고, 이제 이천이십 년 상반기에 시작됐던 코로나로 인해서 더 심각한 저성장 시대가 됐습니다. 자, 이런 저성장 시대는 인재상이 좀 바뀌어야 될 것 같아요. 핵심 인재에 대한 정의가 바뀌어야 될 것 같아요. 어떤 사람? 어려운 상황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성과를 많이 내는 사람.
자, 스펙을 중심으로 사람을 뽑았을 때는 고성장 시대. 이때는 개인이 노력하는 것보다는 환경이 너무 좋아서 회사가 수익이 괜찮아, 좋아. 그때는 어, 직원들은 잘 관리를 해주고 차분하게 요런 역할을 했어야 되는데, 굳이 직원이 개인적으로 성장을 내기 위해서 뭐 하고 이런 부분도 필요했지만 조직이 환경이 너무 좋다 보니까, 고성장 시대다 보니까 그냥 조직 자체가 성과를 잘 내고 있었어요. 그런데 아이엠에프 이후, 뭐 금융위기 이후, 코로나 사태 이후 저성장 시대, 특히 심각한 저성장 시대죠. 이럴 때는 직원 한 명 한 명 직접적으로 어려움을 극복하고 성과를 내줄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한 거죠. 게다가 누구 하나 특별하게, 뭐 예를 들어서 방탄소년의 알엠 뭐 이런 이런 사람 하나를 제대로 뽑으면 그 다른 뛰어난 사람들까지 잘 리드해 가면서 빌보드 일 위도 하고 그러잖아요. 대단한 성과가 아닐 수가 없죠. 이런 식으로 이제 개개인이 각각 성과를 내줘야 되는 그 역량이 중요해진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이런 그 일반적인 어떤 사람을 평가하는 기준보다는 정말 고성장, 아, 고, 고성과, 고성과를 개개인이 낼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찾다 보니까 이 고성과자들의 특성에서 이런 것들을 이끌어내는 역량을 채용 기준으로 삼을 수밖에 없었겠죠. 자, 이렇게 해서 어쨌든 시대적 요청에 의해서, 시대적 필요에 의해서 이걸 계속 유지를 하고 싶지만 굉장히 편한 방식이긴 하지만 물론 효과적이기도 했어요. 정확하지 않았다는 게 아니야. 의미도 있고 장점도 있지만, 그렇지만 이런 시대에는 오히려 역량, 눈에 보이진 않지만 뭔가 그 평가자들이 고생을 좀 하긴 해야 되겠지만 이런 방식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리고 앞으로 이건 계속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어 제가 아까 그 일부에서 이 역량이란 걸 자기소개서부터 이렇게 반영하는 그 사례를 잠깐 보여드렸는데, 이제 본격적으로 그럼 서류 전형에서 자기소개서 항목을 역량 기준으로 하려고 그러면 제가 아까 직무수행 능력에 대해서 말씀드렸잖아요. 국가가 만든 뭐 하면서 어 지식기술 태도 하는 것처럼 이제는 공통적인 어떤 그 뭐 특성 이런 게 아니라 직무, 직무에 해당되는 그 역량을 이제 묻기 시작을 했어요. 이것도 꽤 되긴 했는데, 당신은 이런 직무를 맡을 거라며. 그래서 이 직무에 필요한 역량들을 우리한테 좀 다 보여줘봐. 우리는 그냥 직무를 보고 뽑을 거야.
그리고 이 직무 수행 능-, 경험이나 이런 능력이 지금 뛰어나면 우리는 당신을 뽑아서 교육비가 좀 많이 안 들 것 같아. 지금 우리 회사 코로나나 이런 것 때문에 굉장히 어렵거든. 그래서 채용을 하면서 채용 비용이랑 교육비를 줄여야 되거든. 그렇기 때문에 일단 당신한테 맡기는 직무에 대해서 이미 많은 걸 알고 있고 경험도 있고 해서 우리한테 교육비 좀 줄여줬으면 좋겠어. 아마 요즘 기업들이 이런 심정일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소개서에 이 직무와 관련된 역량을 좀 우리한테 많이 어필을 해라 하는 이런 항목들이 나온 거죠. 여기 보시면 다 직무로 돼 있죠. 그죠? 직무, 직무, 직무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 지금 저학년 분들이신 분들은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전공이랑 그 다음에 내가 앞으로 해야 될 일이 그 적성과 흥미가 있어야 고성과를 내겠잖아요. 그게 일치하는지를 먼저 좀 찾아보셔야 될 것 같아요. 어떤 방법으로 하죠? 경력개발센터나 이런 데 가보면 그 적성 검사하는 것들이 있어요. 아니면 뭐 개, 개인적으로 잘 아는 방식으로 해보든지, 아니면 두 번째, 정말 여러 가지 직무 경험들을 해보셔야 돼요. 우선 학교에서 내 전공과 관련된 실습이나 이런 것들을 좀 많이 그 기회를 부여하겠죠. 적극적으로 참여하시고, 방학 같은 때는 이게 과연 또 다른 직무에 내가 더 잘 맞는 직무가 있지 않을까? 여러 가지 아르바이트도 해보시고 이런 것들을 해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결론을 내리셔야 돼. 역시 나는 이 직무야. 내 전공이랑 일치해. 아니면 일치하지 않아. 이걸 빨리 판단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이 선택한 직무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경험을 쌓아나가셔야 되고, 경험, 전공 등을 연계해서 계속해서 준비해온 어, 사항들을 얘기해 줄 수 있도록 이렇게 노력하셔야 됩니다. 여기 다 보면 경험 및 노력, 뭐 케이비 국민은행이죠, 그죠? 뭐 에서 하고 싶은 분야 일과 그것을 위해 준비한 학교 생활 이외의 경험, 다 지금 일반적인 기업, 공공기관, 뭐 이제 우리 그 계열 중에 제일 많은 산 직원들을 뽑는 그 뭐 대학병원 뭐 이런 곳 다, 다 지금 이런 자기소개서 항목들이 있습니다. 이게 다 여러분들의 직무 역량을 평가하기 위한 어, 항목들 되겠죠. 자, 그런 다음에 아, 위로 다시 올라가야 되겠다. 자, 요 과정에서 요 과정에서 그동안 스펙으로 사람을 정리하는 건 간단한 방법이었다고 그랬죠. 이때는 그 지원서에 많은 스펙들을 그 정보를 얻어서 바로 거기에서 점수를 매겨서 어, 순위를 매기고 당락을 결정을 했기 때문에 자기소개서는 이 당시에는 그렇게 큰 중요성이 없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역량을 평가할 때는 뭘 가지고 사람을 평가해야 되죠? 서류 전형에서 역량은 경험을 보는 거거든요. 당신 이 직무 관련해서 무슨 경험했어? 뭐 관련해서 고성과 낸 경험에 대해서 써봐. 결국 자기소개서가 중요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게다가 요즘은 블라인드 채용에서 이 스펙도 아예 어, 평가도 못하게 만들어 놨어요, 국가가. 그 스펙과 관련된 정보를 이제 얻어내지도 못합니다, 기업들이. 벌금까지 내게 돼 있어요. 그러면 서류 전형에서 많은 사람들을 탈락시키기 위해서는 뭔가를 가지고 점수를 매겨야 되는데 자기소개서밖에 지금 없습니다. 근데 이 많은 십만 장의 자기소개서를 언제 다 읽습니까? 그래도 다 읽습니다. 그리고 자기소개서는 어, 그 어떤 주관이 개입될 수도 있잖아요. 어떤 점수를 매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소개서를 이렇게 쓰게 한 다음에 어떤 방법을 통해서든 아이티 기반의 뭐 혹은 뭐 빅데이터 혹은 인공지능한테 맡기든가 아니면 사람들한테 맡기든가 시간과 돈이 아무리 들어도 평가를 이렇게 하게 되었는데 자기소개서. 그렇기 때문에 자기소개서 항목에 대한 평가 기준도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사람이 제가 자기소개서 심사하러 기업에 가면 일찍 오게 한 다음에 교육을 시킵니다. 자, 첫, 첫 번째 항목에 대한 평가 기준은 이렇게 돼 있고요. 두 번째는 이렇고 세 번째. 이 기준은 항목이 그 기업은 다섯 개가 있었는데 다섯 번째 항목에 대한 평가 기준이었어요. 자, 주관적으로 평가하지 마시고 딱딱 여기에 맞게 써, 그, 잘 써져 있는지 평가를 좀 해주세요. 자, 여기 보시면 A부터 C까지 있어요. 여러분들은 비 제로에서 C 사이의 점수를 맞으면 이제 거의 탈락을 할 수 있는 위기에 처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A하고 B 플러스 이상 맞을 수 있도록 우리는 이제 지금부터 최선을 다해야 돼요. 특히 여기 보시면 설득력이 다소 부족하다 이러면 탈락을, 탈락이 아니라 점수가 깎이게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대학생활 내에서 논리적인 글을 쓸 수 있는 어, 그런 능력들을 키우셔야죠. 방법이 뭐죠? 에세이 열심히, 그 우리가 중간고사, 기말고사 때 에세이 형태로 시험을 보게 되잖아요. 그 자체가 이제는 이런 논리성을 키우는 훈련 과정이 되기 때문에 이제 열심히 하셔야 돼. 그리고 평상시에 논리적인 글, 신문 사설이라든가 이런 것들 좀 많이 읽어 놓으셔야 될 것 같아요. 자기소개서는 논리적인 글이지 않습니까? 어쨌든 이렇게 역량을 평가하기 위해서 자기소개서 항목, 그 항목들을 좀 더 구체적이고 정확하게 평가할 수 있는 이런 준비까지 맞춰놨다. 그리고 이제 자기소개서로 서류에서 사람들을 탈락시키기 시작을 했다. 이게 아주 중요한 포인트죠. 자, 그 다음 필기예요. 필기. 요건 이제 필기인데 또 우리 회사에 들어온 신입사원들, 자, 신입사원 자체가 고성과자들이에요. 학교 다닐 때 성과를 많이 낸 사람들을 뽑았겠죠, 기업에서. 그리고 거의 백 대 일에 해당되는 경쟁률을 뚫고 입사한 사람들 그 자체가 고성과자들이죠.
여러분들이 합격을 하면 여러분들은 고성과자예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학교에서 고성과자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해 주세요. 자, 어쨌든 중요한 건 기업에서 신입사원을 뽑아서 고성과자들, 신, 즉 신입사원들을 이렇게 관찰을 했겠죠. 우리 회사에 들어온 신입사원들은 과연 어떤 사람들인가? 혹은 실제로 신입사원이 아닌 기존 직원들을 또 이렇게 봤겠죠. 그 중에서 고성과자들을 이렇게 보니까 그 사람들은 공통적으로 이런 역량이 뛰어나. 언어 논리력, 수리 논리력, 추리력, 시각적 사고력이라는 이런 역량이, 이 과목이 바로 역량이죠. 뛰어나. 당연히 이 역량, 공통적인 역량을 신입사원이 되겠다고 지원한 사람들한테 제시를 하면서 우리가 이렇게 필기 문제를 만들었거든. 높은 점수를 받아봐. 그러면 뽑을게. 이런 식으로 되어 갔겠죠. 그래서 우리들이 시험을 봐야 되는 사기업의 직무적성 검사 이런 것들이 다 역량 기반으로 이렇게 과목이 구성이 돼 있어요. 그리고 또 얘는 뭐냐? 게다가 특성을 보니까 사람들이 인성도 좋아. 고성과자들의 특성 보니까. 그래서 이거를 다 특성에 해당되는 역량 네 과목과 인성 한 과목 요렇게 해서 필기시험을 구성하는 기업들이 대부분이죠. 물론 기업에 따라서 이 과목들이 뭐 더 늘어 더 있는 것도 있고 뭐 줄어든 어 뭐 세 과목, 두 과목만 보는 것도 있긴 하지만 어쨌든 중요한 건 사기업에서 그 보는 필기시험을 과목들을 한번 다 보세요. 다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어. 이유가 뭐라고? 인성검사까지 하죠. 여기에 플러스 상황 판단력도 보는 곳들이 있어요. 에스케이 같은 경우죠. 공공기관도 마찬가지로. 이거 역시 역량이죠. 상황 판단력. 이런 거를 사회적 역량이라고 저는 이름을 붙이고 싶은데요. 우리가 사회생활 하다 보면 우리가 지금까지는 겪지 못한 여러 가지 상황들을 우리가 접하게 될 텐데 그때마다 기업에 유리하고 또 나, 내가 성과를 내는데 도움이 될 수 있는 판단들을 하셔야 돼요. 이것도 역시 중요한 역량. 그러니까 고성과자들은 다 이런 부분에서 어, 뛰어나고 그 다음에 필기로 만약에 치른다 하더라도 공통적으로 점수가 높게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이런 평가를 한다. 자, 이렇게 해서 과목을 구성한다. 이해 가셨죠? 자, 그 다음에 요렇게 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어, 요거는 뭐냐면 우선 이제 제가 이 다섯 개 중에 인성검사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왜 역량보다 인성이냐?
인성이 훨씬 더 중요해졌어요. 요즘 기업들이 그렇게 평가를 합니다. 그리고 인성이 좋지 못한 직원 한 명이 조직에 들어왔을 경우 이 조직에 입히는 그 타격이 너무 크다는 걸 알게 됐어요. 직원 한 명이 예를 들어서 예전에 그 뭐 유업이라고 하죠. 무슨 유업, 우유나 뭐 유제품 이런 것들을 생산하는 기업에서 직원 하나가 우리 아버지와 같은 그 실제로 대리점 같은 걸 운영하는 사장님들 있으시잖아요. 그 한 자기보다 연배도 훨씬 더 높고 그런데 그 사람한테 전화로 계속해서 욕설을 내뱉으면서 갑질을 하고, 자, 그런데 이게 녹음이 돼서 세상에 발표가 되고 그러고 끝났습니까? 아니죠. 국민들이 화가 났죠. 그래서 그 뿅뿅 유업 불매운동을 벌이고 이랬습니다. 그 기업은 직원 한 명을 어, 인성이 부족한 기업을 잘못 뽑았다가 난리가 난 거죠. 이런 것처럼 요즘은 에스엔에스 시대, 직원 하나가 잘못한 게 에스엔에스로 다 퍼져요. 그렇기 때문에 기업들은 더 이런 부분에서 예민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인성검사를 하는 거예요. 뭐 이런 경우는 인성검사는 보통 이렇게 오엑스를 하거나 혹은 뭐 척도로 체크를 하게 하는 경우가 있어요. 매우 그렇다부터 전혀 아니다. 이런 테스트를 할 수밖에 없는 거고요. 그러면서 인성을 평가한 다음에 이런 성적표를 어, 그 면접관들한테 전달을 하죠. 어, 이 지원자는 신뢰도가 좀 낮아. 이번에 그 필기 전체 본 사람들은 평균이 팔십 점이었는데 이 사람은 육십 점이야. 신뢰도가 낮아. 자기소개서에 쓴 내용 잘 판단하세요. 뭐 이런 식으로 하겠죠. 게다가 인성 점수도 보니까 전체 평균은 칠십인데 육십오 점 육사야. 그래서 이 사람의 인성은 백 명 중에 사십 등이고 보통이야. 뽑히겠습니까? 인성을 어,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러한 측면 모르고 계셨죠? 자, 그 다음에, 그 다음 봅시다. 또 어떤 회사는 각각 인성을 근면성, 지속성, 타당성부터 쭉 이렇게 해서 다 한번 읽어보세요. 정신건강 상태, 뭐 준법성, 질서의식, 개별성, 그리고 밑에 부족시 현상까지 이렇게 정의를 내려놓고, 그 다음에 평가 점수 뭐 칠십 점, 그래서 그래프를 다 이렇게 올리는 거죠. 올리고 올리고 뭐 이런 식으로 각각 다 점수 매기고 그래프 다 이렇게 하고, 이게 또 면접관들한테 갑니다. 면접관이 누구죠? 최종 칼자루를 쥔 사람들이잖아요. 이 사람들이 이런 걸 보고, 야, 이거 뭐 인성에 좀 약간 지표를 보니까 백 점 만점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 좀 문제가 있네. 자, 부정적인 시각이죠. 면접에서 합격할 수 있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 이런 성향 같은 경우도 평가를 하죠. 아까 그 문제를 일으켰던 그런 사례, 그 사례 속에 등장하는 그 직원은 아마 이런 성향들이 높았을 거예요. 그 높은 점수를 가진 사람들 뽑겠습니까? 혹은 참고 자료로만 한다고 하더라도 이 자료가 면접관들한테 갑니다. 결과 어떻게 되, 될까요? 뻔하죠.
그 다음에 제가 아까 또 상황 판단이라는 역량 중요하다고 그랬죠? 그거 역시 이번에 평균이 팔십인데 이 사람은 육십 점. 사회적 역량. 석차가 백 명 중에 칠십 등이야. 그래가지고 부적합, 그래프 이렇게 나오죠. 부적합. 이런 식으로 많은 것들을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다 역량 기반이에요. 그리고 그 방금 얘기했던 그 상황 판단력과 관련된 항목들이 이렇게 되어 있죠. 여러분들은 이런 상황에서 어떤 판단을 할지 아직은 모를 거예요. 왜 그러냐면 아직 여러분들 학생들이니까. 근데 직장을 다니다 보면 이런 상황들이 생기거든요. 그럴 때 아주 좋은 판단을 내리셔야 돼요. 그 좋은이라는 표현이 뭐냐면 기업에도 어, 이익이 되고 나한테도 도움이 되는 정말 좋은 판단을 하셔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문제집으로 공부해야 될까요? 문제집도 없어요. 시중에 보면. 있어도 문제 사례만 주고 정답하고 해설이 없습니다. 그러면 이런 문제에 대해서 나중에 좋은 점수를 얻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직접 저 상황으로 가보는 거야. 그게 뭐죠? 아르바이트나 인턴이죠. 그러니까 그 학교 졸업하기 전까지 정말 많은 직무 경험을 하시고요. 특히 여러분들은 어떤 조직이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곳 있잖아요. 뭐 주임님이 있고, 뭐 선임님이 있고, 대리, 과장, 차장, 부장 이런 조직이 있는 곳에서 공식, 정식적으로 아침 아홉 시부터 뭐 이렇게 출근하는 이런 곳에서 최소 한 번 이상이라도 경험을 쌓아야 됩니다. 그러면 이런 상황이 될 때, 아, 저분들은 저렇게 행동을 해서 좋은 성과를 내는구나. 나도 저렇게 해야지. 이런 식으로 배울 수도 있고, 관찰을 통해서 배울 수도 있고, 내가 직접 이런 상황이 될 수도 있어요. 그때 이렇게 했더니 후회됐고 조직에도 별로 좋지가 않았어. 다음에는 이렇게 해야 되지. 이런 깨달음이 훨씬 더 중요하겠죠. 자, 이런 사회적 역량에 대해서 또 필기를 통해서 평가하기도 하고 면접을 통해서 평가하기도 한다. 중요하다는 거 알아두셨으면 좋겠고요. 또 아까 이제 있었죠. 처음에 언어, 수리, 추리, 상식, 이게 뭐죠? 고성과자들로부터 나타나는 공통적인 특성, 이런 것들이 뛰어나. 그래서 마찬가지로 문제를 내서 뭐 언어 그 일치불일치, 뭐 주제 찾기, 그 다음에 수리 뭐 응용 계산, 뭐 자료 해석, 그 다음에 추론 삼 단 논법, 어, 그 다음에 그 뭐 논리 게임, 참거짓, 이런 문제를 내서 높은 점수가 되기를 바라는 거죠. 각각 점수가 이렇게 매겨집니다. 그래서 매우 우수 이런 능력 평가 요소도 있고. 그러니까 그 필기도 잘 준비하셔야 될 거예요. 대부분 필기를 보고 또 이 필기가 없어진다는 얘기도 있는데 이건 한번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게다가 요즘 인공지능으로 면접을 보면 이 인공지능이 어, 언어 수리 추리에 대한 테스트를 하는 것도 꽤 있어요. 그러니까 뭐 그런 형식으로는 어떻게든 이런 그 역량에 대해서 평가를 기업에서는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어, 나중에 그 본격적으로 취업을 준비하게 되었을 때 문제집 좀 많이 풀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문제를 풀어보는 게 어, 점수를 높이는 방법이죠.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제 필기를 치르게 됐고 이제 통과한 사람들을 대상으로 면접을 봐야 되는데, 자, 다시 이 표가 나왔죠. 고성과자들의 특성에서 나타, 특성을 관찰한 그 결과로서 이 역량들을 이렇게 정의를 한다고 그랬죠. 도출을 한다고 그랬죠. 그러면 역량만 도출하면 뭐해? 이거에 대해서 면접에서 어떤 식으로든 평가를 하는 뭔가를 만들었어야 되겠죠. 제일 먼저 역량을 도출한 다음에 뭘 만들어내겠어요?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그러면 이 역량들을 어떻게 평가할지 형식에 대해서 찾아보겠죠. 자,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자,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은 이건 이제 충남대학병원이거든요. 우리 그 계열의 대다수에 해당되는 직종이 있는, 직무가 있는 충남대학 병원입니다. 병원들이 다 대부분 다 우리들을 뽑죠. 우리 계열들의 대부분 전공자들을 어, 선발을 하는데, 마찬가지로 네 가지 인재상이 있어요. 그러면 이 인재상을 기준으로 도출된 역량들이 있을 겁니다. 그것들을 알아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자, 어쨌든 여기에 다니시는 선배님들을 만나시든, 자, 어쨌든 이런 식으로 한다는 거고, 인재상을 기반으로. 자, 그 다음에 각각 인재상에 해당되는 어, 역량들을 어떻게 평가할 것인가. 이건 how에 해당되겠죠. 평가 방법. 그래서 globalism은 영어 구술, 유연성은 구술 토론, 하이테크는 피티, humanity는 구술 합숙을 합시다. 그리고 면접관 및 시간까지 이렇게 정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게 정해졌어. 그 다음에는 뭘 어, 만들어낼까요? 질문이죠. 그죠? 이 사람들이 던진 질문을 역량 기반으로 해서 미리 만들어내는 거예요. 아까 인재상 globalism 바로 밑에 국제화라는 역량이 있었죠. 기억나시죠? 그러면서 난이도 A일 경우 국제화에 대해서 어, 그 역량을 평가하기 위해서 어떤 질문을 던질까? 그래서 이렇게 질문을 만드는 거예요. 미리 만들어 놓는 거예요. 면접관들 보고 만들어 오라는 게 아니에요. 미리 기업에서 이렇게 구조화, 이런 것들을 구조화된 면접이라고 합니다.
구조화 시켜 놓는 거야. 자, 이렇게 해서 질문이 만들어졌어요. 그 다음에는 뭘 만들까요? 그 다음에 이제 평가 기준을 만들겠죠. 이런 식으로 또 평가 기준을 만들어서 면접관들한테 잘 평가하시오. 이런 식으로 A와 B 채용. 자소서도 아까 A와 B, B 플러스 이 정도는 맞아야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또 이런 것도 마련하는 기업도 있어요. 자, 이런 자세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또 역량을 한번 평가를 해보자. 그러면서 예상되는 문제점 이런 것까지 만들어내는 기업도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제가 이 주제에 대해서 준비한 내용이에요. 어떠셨어요? 정말 많은 그 시간과 돈을 들여서 이런 것들을 만들어냈을 거라는 생각 드시죠? 그죠? 이 정도로 역량이란 걸 평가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기울여 왔고요. 기업들이 지금도 좀 더 그 더 좋은 방법이 없을까 계속 찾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언택트 시대를 맞이해서 또 다른 방식들을 새롭게 또 도입을 하고 있죠. 이게 바로 기업입니다. 자, 이 내용은 이제 제가 맡은 주제 중에 네 번째 꼭지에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생 많으셨고 이제 두 번째 주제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